너 묻은 거 몰라? 말자 제1원칙, 절대 깝치지 않는다. 킬 따려고 하지도 말고 마순팔은 2로만 채웁니다. 이런 식으로 맞춰줄게요. 상대가 집 가거나 없을 땐 라인 빠르게 밀기. 라인 밀고 여유로운 시간에 로밍 한번 가줘요. 공어충 물어! 트페가 궁 키고 bottom 갔네요. 말자 상대로 집을 비워? 손해 좀 보자. 저거 뭐냐? 솔킬인데. 튕겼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 묻은 거 몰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만만해? 집안 거덜나줘? 공어 트런들 아니냐, 공어 트런들?
흔들리지 마라.
빠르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빠르! 나이스! 생존기 좋은 애는 바로 빨아줍니다. 뭐야, 뺏겼어?
파괴했습니다.
라트리안 온드.
아, 빠르! 다 튕겼다. GG.